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연립주택 한 개동에 사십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거실에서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타운하우스 같은 복층 빌라입니다. 또 건축 연면적은 전용이 이십오 평, 실사용 오십 평을 사용하고요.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또 넓은 멀티룸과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또 교통은 버스 정류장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구성역은 자차 오 분, 기흥역은 자차 칠 분, 또 죽전역은 자차 십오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신갈 아이씨와 마성 아이씨와 마북 아이씨에 진입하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도보 가능한 위치에 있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께 더 추천드리는 복층 세대입니다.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는 백오십 퍼센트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픈형 구조의 타운하우스 같은 용인 복층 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폴리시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 좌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칼라 프레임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네, 좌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복층 세대입니다. 복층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남서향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은 집이고요. 또 거실 위에 이제 복층 공간에는 이렇게 보시면 층고가 좀 높게 돼 있어서 복층인데 타운하우스 같은 느낌이 나는 복층 세대입니다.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의 아트월 공간에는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로 보이는 창이 이렇게 나무가 있어서요. 전망이 좋습니다. 거실만 층고가 복층 공간이 보이게 창이 있어서 타운하우스 같은 느낌의 복층 세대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네요. 우측으로 보시면 주방 공간이고요. 식탁은 현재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습니다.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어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좌측으로 냉장고, 김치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 있습니다. 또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상부장은 화이트 칼라, 하부장은 연한 베이지색 톤으로 깔끔하게 주방 가구가 되어 있네요. 좌측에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고, 또 우측으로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 바로 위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강파 오븐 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요리하시기 좀 편하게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퀸사이즈 침대 배치했는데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안방 공간이 넓습니다. 또 좌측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 기역자 동선으로 시스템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안방의 바닥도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욕실 부분입니다. 안방 욕실에 안방 욕실이 넓지는 않아요. 약간 삼각형 스타일로 되어 있고 세면대와 샤워할 수 있게끔 수전되어 있고요. 변기하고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드레스룸과 욕실이 따로 분리되어 있고 안방 공간이 좀 넓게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만 잘하면 정말 안방 공간 활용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안방에서 바로 나왔을 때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시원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작은 방들이 나란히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에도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기 좋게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침대 싱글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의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에 바로 올라왔을 때 층고도 높게 되어 있고요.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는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간단한 요리 하실 수 있게끔 생각보다 공간 넓게 되어 있고요. 또 테라스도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방, 놀이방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또 재테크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무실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복층에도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테라스부터 안내를 드려볼게요. 네, 첫 번째 테라스 공간이고요. 어, 눈이 쌓여져 있어서 저희가 밖에 자세히 안내는 못 드릴 것 같아요. 참고로 보시고 이만한 공간이 또 안쪽으로도 또 있습니다. 테라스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또 바닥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또 옆집이 보이지 않게 칸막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문을 하나 설치하시면 방 두 개로 나눠서 사용하실 수도 있을 만큼 공간 여유가 있고요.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 창이 픽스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 공간이 보이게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이 좀 타운하우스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 공간이고요. 이 테라스가 좀 더 넓은 것 같습니다. 바닥은 방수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테라스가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어닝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용인 언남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 안내드렸습니다. 이 인근에는 고급 타운하우스와 전원주택 마을로 형성이 되어서 초등학교와 중학교 또 국제학교도 도보로 가능한 위치가 좋은 용인 복층 세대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